마귀를 이기신 예수그리스도 시험편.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신 직후 성령이 충만해 있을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다만 예수가 진정으로 인간이심을 나타내 줍니다. 이제 본문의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는 상황을 살펴봄으로 우리 생활에 시시 때때로 다가오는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시험은 은혜 받은 즉시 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의 상태는 은혜가 충만한 상태였으며 하늘로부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여 영감으로 충만한 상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신 것을 보면 그와 하나님과의 교제는 완전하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그리스도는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 광야로 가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마귀는 성령을 받고 거룩한 생활을 하려는 자를 유혹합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충만히 받고 마음이 기쁨으로 넘칠 때 우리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는 말씀을 기억하여 스스로 자고하지 않도록 삼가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이. 시험은 사람을 훈련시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께서 받은 시험이 그의 사역의 기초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하늘나라를 가르치고 또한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그 일을 준비하기 위해 시험받은 것입니다. 그는 본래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에 인간으로서의 준비를 갖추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생활에서도 때로는 시험이 필요합니다. 만일 우리의 삶에 시험을 통한 훈련이 없다면 마치 맑은 날만 계속될 때 땅이 갈라져 메마른 사막이 되는 것처럼 우리는 무기력하고 안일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시험이 있기에 날마다 더욱 새롭게 노력할 수 있는 생활의 근거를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험은 훌륭한 크리스천을 만들어냅니다. 곧 시험은 이 세상에서 훌륭하고 뜻있는 일을 위해 성도들을 훈련시키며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 온전케 합니다. 이렇듯 은혜를 받은 다음에는 훈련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이 우리의 삶을 위해 중요한 준비적 요소임을 알아 시험이 왔을 때 꿋꿋이 서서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삼. 시험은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는 키입니다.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누구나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듯 교회 안에도 거짓 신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시되 시험이나 환난을 통하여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듯 거짓된 성도들로부터 신실한 성도들을 분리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시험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며 시험의 궁극적인 목적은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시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고 하신 말씀을 의지하여 모든 시험을 하나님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예수님의 생활은 우리의 모범이 됩니다. 그분이 행한 것을 우리도 행해야 하며 그가 당한 고난을 우리도 당해야 합니다. 예수가 성령에 이끌려 마귀의 시험을 받기 위해 유대 광야로 갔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항상 시험을 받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일. 이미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예수께서 시험 받으신 것은 세례를 받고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서 영적인 큰 축복 다음에 얼마든지 매우 심한 시험이 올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예수께 닥쳐온 세 가지의 시험은 우리가 싸워야 할 적들로서 그것은 육체적인 정욕이요 세상의 명예와 권세입니다. 삼. 우리는 악의 공격을 성경 말씀으로서 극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모든 공격과 위협으로부터 지켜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밝혀주는 등불이기 때문입니다. 사될 수 있는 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일단 마귀의 시험에 들면 간악한 마귀의 손길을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귀는 세상의 온갖 좋은 것으로 유혹을 하며 선에 대한 인지 능력을 마비시켜 점점 더 깊숙한 수렁으로 빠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예 처음부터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사악한 것들에게는 준엄하고 단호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광야에서의 예수의 승리는 성도가 당하는 모든 시험의 승리를 대표합니다. 인간이 육체적으로 당하는 물질적인 시험과 신앙생활을 하면서 빠지기 쉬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일, 그리고 세상의 영광과 명예에 이끌려 자신을 속되게 하는 시험까지 그리스도께서 한꺼번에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있는 성도들도 이러한 시험이 올 때마다 물러가라고 단호하게 물리치신 그리스도의 믿음을 본받아 시험에 담대히 맞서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Déjate abrazar por la